우유는 유당 불내증이나 우유 단백질 중에 하나인 카제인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도 많고 또 젖소를 강제 임신시켜야 한다는 윤리적인 문제 때문에 꺼리는 분들도 많은 반면에 조리할 필요 없이 아주 쉽게 단백질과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우유를 간식으로 또 시리얼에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유와 찰떡궁합이라 알고 있던 식품들이 오히려 우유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우유가 건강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유는 무엇보다 뼈 건강에 좋은 칼슘 함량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데 갱년기 이후 뼈를 단단하게 하는 기능을 하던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다만 어떤 음식들은 우유와 같이 먹었을 때 체내 칼슘과 단백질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오늘은 우유와 함께 먹으면 서로 상극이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참조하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생마입니다. 특히 위장이 안 좋은 분들이 우유, 생마, 꿀을 함께 갈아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우유와 생마를 같이 먹으면 결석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생마 껍질을 손으로 만지면 간지러웠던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은 이 생마 껍질 안에 수산칼슘이라는 성분이 많기 때문인데요. 껍질을 제거하면 대부분 제거되긴 합니다만 생마는 수산염이 풍부한 음식 중에 하나예요. 수산염은 칼슘과 만나면 뾰족한 모양의 결정체가 되어서 체외 배출이 잘 안되고 체내에 쌓이면서 여기저기 근육통을 생기게 할 수가 있고요. 또 신장결석, 요로결석을 잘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한 식품이기 때문에 과거에 결석이 생겼던 병력이 있었던 분이라면 되도록이면 우유와 생마를 같이 먹지 않는 게 좋고요. 또 우유 중에서도 고칼슘, 저지방 우유 같은 기능성 우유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마 이외에도 우유에 잘 갈아서 먹는 비트나 시금치에도 수산염이 많기 때문에 우유와 같이 드시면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두 번째 음식은 레몬입니다. 레몬처럼 시고 산도가 높은 과일은 모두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 우유 단백질의 80%를 이루고 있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의 아주 독특한 성질 때문입니다.
우유 속의 카제인 단백질이 산과 같이 만나면 엉기면서 응고가 되거든요. 이런 원리로 치즈도 만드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유가 위장으로 들어가서 위산과 만나도 역시 응고되면서 몽글몽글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산도가 높은 과일이 우유와 함께 들어가게 되면 이 카제인의 응고작용 때문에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레몬뿐만 아니라 라임, 자몽, 오렌지 같은 시트러스 과일류는 모두 주의가 필요하고요. 이 외에도 자두, 포도, 또 석류, 토마토 같은 신맛 나는 과일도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체질적으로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지는 나이라면 이런 과일을 우유와 같이 갈아 먹는 것은 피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우유와 함께 과일을 드실 경우에는 신맛이 덜하고 당도가 높은 아주 잘 익은 과일을 드시는 게 좋은데요. 바나나나 멜론, 무화과, 그리고 수박 같은 과일을 선택해서 같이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 우유와 함께 고구마를 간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면 고구마에는 우유에 부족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같이 먹으면 너무 좋다고 소개되는 것을 자주 보는데 저는 정말 말리고 싶습니다. 영양학적 관점에서만 본다면요, 서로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는 좋은 궁합이지만 이 조합이 사람 몸속으로 들어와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위장 안에서 머무르는 시간도 길어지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는 생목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원래 음식물은 위액으로 잘 반죽이 돼야 하는데 반죽이 덜 된 음식물이 식도 위로 치밀어 오르는 증상을 생목이 오른다라고 하는데요. 우유와 고구마를 같이 먹게 되면 이렇게 치밀어 오르는 증상이 더 잘 나타날 수가 있고, 또 우유 속의 포화지방산이 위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산 역류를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위산 역류가 심한 분들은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드실 경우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꼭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유는 되도록이면 저지방 우유를 선택해서 드시는 것이 이 고구마의 소화 흡수가 잘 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우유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네 번째 음식은 설탕입니다. 우유에 직접 설탕을 타서 드시는 분들은 많지 않겠지만 커피에 우유를 추가한 카페라테에 설탕을 넣어서 먹거나 또 우유를 마실 때 간식으로 설탕이 듬뿍 들어간 초콜릿이나 디저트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우유를 설탕과 같이 먹게 되면 칼슘이 풍부한 우유의 장점을 다 깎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설탕은 혈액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에 이를 중화하기 위해서 뼈에서 칼슘을 빠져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우유뿐만 아니라 멸치 같은 고칼슘 음식을 섭취할 때에도 뼈 건강을 위해서는 되도록 설탕을 같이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한 우유 속에도 유당이라는 당분이 있는데 이 유당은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우유는 혈당 지수가 비교적 낮은 편이에요. 그런데 설탕과 같이 먹게 되면 우유의 이런 좋은 점이 다 소용이 없어질 뿐만 아니라 우유의 지방 성분이 설탕의 강한 단맛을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설탕을 섭취하게 만듭니다. 매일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지속적으로 생기게 되면 체내 인슐린 감수성도 떨어지면서 살이 쉽게 찌고 또 잘 빠지지 않는 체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약을 먹을 때 물이 없고 눈앞에 우유가 있으면 우유와 같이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특히 사이클린이라는 이름이 붙은 항생제를 우유와 같이 먹게 되면 우유 속의 칼슘 성분이 약 성분과 결합을 해서 혈액 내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감염과 싸우는 이 항생제의 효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항생제 복용 전후 2시간 동안에는 우유를 비롯해서 되도록이면 유제품 섭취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유가 골다공증에 좋겠거니 라고 생각을 해서 우유를 골다공증 약과 함께 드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요. 우유는 골다공증 치료제인 비스포네이트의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 역시 치료 효과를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약은 우유나 커피, 주스와 같은 음료와 같이 드셔서는 안 되고요. 물과 같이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약물을 제외하고 오늘 알려드린 생마, 레몬, 고구마, 설탕은 건강한 사람이라면 우유와 같이 먹어도 당장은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체질적으로 결석이 잘 생긴다든지 소화력이 약하다든지 또 위산이 걸핏하면 역류한다든지 또 췌장 기능이 약해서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은 다른 사람은 괜찮아도 나에게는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유를 드실 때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